인천 가족공원 내 인천 국가유공자를 안치할 수 있는 호국 봉안담이 조성됐습니다. 유해 4천여 기를 안치할 수 있는데 다른 지자체보다 2배 이상 큰 규모입니다. 첫 소식 이하영 기자입니다.
부평구에 있는 인천 가족공원입니다. 대리석을 깎아 만든 태극기 참배단 앞에 국화꽃 한 송이가 놓였습니다. 국가유공자 유해를 안치할 수 있도록 마련된 호국 봉안담입니다. 모두 4,144기를 안치할 수 있는 12,000여 제곱미터 규모로 다른 지자체보다 2배 이상 크게 지었습니다. 지붕과 참배단도 설치해 나라를 위해 희생한 유공자에 대한 예우에 각별을 기울였습니다.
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평화를 누리고 있는 지금 국가유공자분들의 희생과 헌신 기억해야 합니다.
안장 자격은 인천에 거주하는 관련 조례 대상 국가유공자로 사용기간은 30년입니다. 유가족이 원하면 유골함 안치 시 선양단 의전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호국봉안담의 시설 운영은 관련 조례 개정과 관련 절차를 정비하고 다음 달부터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한편 인천의 국가유공자는 3만 5천여 명으로 집계됐으며 이 중 대다수가 60대 이상 고령층입니다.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.